오늘은 일산에 위치한 양각도라는 평양냉면집을 왔습니다. 주차 빌딩 안에 있어서 주차는 되게 편해요. 항상 먼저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가 이 컨텐츠를 찍는 거는 저는 어차피 먹으러 다니거든요. 하루에 한 번 먹거나 뭐 이틀에 한 번 먹는데, 그전에는 제가 인터넷 찾아서 음, 찾아서 한번 가보면 거의 실패하는 확률이 많았어요. 리뷰 이벤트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맛이 없는데 맛있는 집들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차피 저는 먹으러 다니니까 저 같은 사람이 발생하지 않게 제가 이런 콘텐츠를 하게 된 이유, 이유이고 뭐 다른 의도는 없습니다. 일단 들어가 볼게요. 그래서 맛을 공정하게 평가할 수 있다 뭐 이런 뜻이에요. 실내가 깨끗해요. 새로 지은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점심시간이 끝나서 사람은 없고요. 여기 수요 미식회에 나왔나 봐요. 티비에다 틀어놓고 있던데요. 면이 약간, 어, 좀 녹말이 들어간 느낌이에요. 메밀 팔십 퍼센트라고 돼 있던데 나머지는 아마 녹말인 것 같아요. 좀 쫄깃쫄깃해요. 국물은 아주 맛있습니다. 어우, 맛있겠다.
밥이 없는, 밥 있는 거예요? 네.
오늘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<laughs> 맛있어 보이네요. 음, 전하고 밥하고 이렇게 국밥 같은 거네요. 굴림만두가 유행이라는데 굴림만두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피가 느껴지질 않아요. 만두 속만 있는 느낌이네요. 면이 약간 쫄깃거린다는 거 빼고는 국물도 괜찮고 나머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. 여기는 의외로 이 원반이 맛있네요. 닭게장 비슷한데 저는 이걸 더 추천합니다. 평양냉면은 약간 너무, 어, 쫄면처럼 쫄깃거린다 그럴까? 쫄면까지는 아니어도 약간 녹말기가 좀 나요. 좀 이렇게 툭툭해야 되는데 너무 매끄러워요, 면이. 국물은 괜찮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만두는 만두 피가 없고 속만 있어서 먹기 좋고요. 이거를 드셔보세요. 이게 좋-, 좋습니다.